우리 내부는 다 단백질이잖아. 그게 다 녹아요. 그래서 내장의 근육들이, 이런 장기들이 녹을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심한 경우는 사망하시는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몸살이랑 이런 게 조금 오한이 있으셔가지고 같이 오셨는데 일주 이상 그냥 계속 답답하면서 옆구리가 점점 점점 아파지신다고 해서 처음에는 정형외과 진료를 하셨고 진통제를 먹었지만 효과가 별로 없으셔서 와서 검사를 하시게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휴내과 십 년 하셨잖아요.
그렇죠.
내공이야 말할 것도 없고 다양한 환자들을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내원하셨던 환자 사례를 통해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
네.
나도 저런데? 하면서 힌트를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영상이면 좋겠어요.
아, 예.
왼쪽 옆구리 갈비뼈 통증으로 내원한 환자들이 어떻게 발견했으며 어떤 치료와 처방을 받았는지 자세하게 알려주세요.
음. 네. 네, 모든 걸 다룰 수는 없지만 좀 빈도가 흔한 걸 위주로 실제 사례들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항상 해부도를 먼저 구조를 파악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이쪽이 옆구리잖아요. 요거는 이제 모식도라 다 나오는 건 아니고 옆구리에는 피부도 있고 갈비뼈도 있고 근육도 있고 췌장의 꼬리 쪽도 있고 신장도 있고 비장도 있고 좌측에는 흉복부, 특히나 이쪽에는 굉장히 많은 장기들이 있어요. 씨티에서 어떤 것들이 보이냐, 위장의 일부분이 이렇게 왼쪽에 보입니다. 그 밑에 이렇게 비장 보이죠. 요만큼이 췌장인데 췌장의 꼬리 쪽이 왼쪽에 다 있어요. 췌장의 꼬리도 왼쪽 옆구리에 있고, 그 다음에 콩팥, 콩팥이라고 해서 신장도 여기 보이죠? 왼쪽 옆구리에 신장이 있고, 그리고 좀 상부 쪽으로 올라가 보면 이 갈비뼈들 보이죠? 갈비뼈들이 이렇게 보이고, 폐를 싸고 있는 늑막이 이렇게 있을 거고, 폐 자체도 있을 거고, 이런 것들이 이제 좌측 옆구리에 있다. 해부도를 좀 이해하고 내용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이제 서른일곱 살 여성분이셨어요. 약간의 옆구리 통증은 기본이고 몸살이랑 이런 게 조금 오한이 있으셔가지고 같이 오셨는데, 증상을 들어보니 약간 열도 있고 옆구리 통증이라서 신장 쪽에 문제가 아닐까, 아니면 췌장 쪽에 문제가 아닐까, 염증일 때 보통 몸살 오한이 있으니까 췌장이나 신장염을 의심하고 씨티를 찍어봤더니 이렇게 까맣게 이제 콩팥 안에 염증이 이렇게 있는 거 보이죠? 이게 신우신염이라서 신장에 고름이 형성되는 과정에 이런 염증이 있었던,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오른쪽 사례긴 한데 왼쪽에도 콩팥이 똑같이 있기 때문에 옆구리에 통증이 있으면서 몸살이 온다고 하면 신우신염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요거는 씨티를 찍어보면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특징은 툭 치면 이렇게 할 정도로, 그런 경우는 이제 씨티를 찍어서 신장의 염증이나 신장이 많이 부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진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분은 얼마나 아프셨고 여기 병원 오기 전에 뭐 다른 물리치료나 이런 걸 하셨는지.
네. 아, 이분은 다행히 바로 오셨고요. 열이 좀 삼십구 도로 굉장히 고열이 났었어요. 그래서 항상 고열이 나는 건 아니지만 신우신염의 특징은 열이 좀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삼십구 도 정도의 이제 고열이 동반되면서 옆구리가 통증이 있기 때문에 단서로서 작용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경우는 얼른 오셔서 검사를 해보시고, 이렇게 툭 쳤는데 아! 아프다! 그럼 바로 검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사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 이제 오십사 세 남자분이셨어요. 요로결석은 굉장히 흔하게 생기는 질병 중에 하나고요. 돌이 요관을 쭉 따라가서 콱 끼면 그쪽이 이제 어디든 아플 수 있는데, 일단 모식도를 먼저 보시면 이 신장이라는 곳이 있고 요관을 따라서 오줌이 쭉 내려오다가 방광에 껴서 방광에서 오줌이 나오는 건데, 넓은 곳에 있을 때는 안 아파요. 그러니까 신장이라든가 방광 안에 들어가 있을 때는 통증이 없고 요 관, 얇은 관에 낄 때 아픈 거죠. 그러면서 상부 요관에 끼면 상부 옆구리가 아플 거고, 방광 바로 근처에 끼면 여기, 여기 하복부가 아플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요로결석은 굉장히 다양한데 아플 수 있다. 요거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상부 쪽에 끼면 요쪽 상부가 아프겠죠. 이분 같은 경우는 신장에서 요관으로 넘어가는 그 접합부 상부 요관에 돌이 꽉 꼈는데, 여기 보시면 반대쪽 이랑 비교해 보시면 요관이 원래 안 보여요. 되게 얇아가지고. 근데 씨티에서 이렇게 까맣게 늘어난 거 보이시죠? 이게 오줌이 안 내려와서 이렇게 늘어난 거예요. 그걸 우리가 수신증이라고 하는데, 막혀서 폐쇄되면서 요관이 늘어나니까 엄청 아픈 거지. 돌만 껴있을 때는 안 아파요. 저렇게 관이 늘어나면서 수신증이 생겼을 때 통증이 심한 거고, 저걸 치료를 안 하고 놔두면 신장에 압력이 계속 걸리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신장이 손상되면서 죽어갈 수가 있습니다. 저렇게 수신증까지 동반된 경우는 꼭 쇄석술이나 쇄석술로 안 되면 수술로 제거를 하시는 게 치료가 되겠죠.
이분은 어쩌다가 병원에 오시게 된 거예요?
그냥 옆구리가 아프셔서 오셨어요. 한 일, 이 주 이상 지속됐을 때 이제 오셨고, 보통 요로결석 같은 경우는 일반인한테도 생길 수 있지만 과거력이 꽤 있는 경우가 많아요. 전에 한번 요로결석 쇄석술을 했었습니다. 본인이 조금 감을 잡고 오시는 경우도 있고, 첫 진단 되는 경우도 있고, 그 통증이 좀 지속적이라서 요관이 이렇게 연동운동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돌을 조일 때 쫙 계속 아팠다가 또 풀리면 조금 나아지는 것 같다가 요관이 수축되면 또 아팠다가, 그래서 약간 주기적인 통증이라고 하죠. 좀 호전 악화가 조금 반복되는 주기적인 통증이 좀 특징일 수 있습니다.
이분은 어떤 치료를 받으셨나요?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협력된 비뇨기과 쇄석술, 돌을 파쇄할 수 있는 곳으로 가셔서 어, 충격파 시술을 하시고, 이거는 뭐 한 번에 되는 경우도 있고 여러 차례 반복해서 부셔서 소변으로 배출시키는 과정을 하실 수가 있고, 그렇게 반복적으로 해서도 안 되는 경우는 대학병원을 가셔야 되죠. 자, 세 번째 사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십팔 세 남자분이셨고요. 음주력이 있었어요. 매일 술을 드셨대요. 그러면서 좌측 옆구리가, 여기가 계속 아파서, 요, 여기가 계속 아파서 오셨어요. 음주력을 보면서 옆구리가 아프면 저희는 췌장염을 먼저 의심을 합니다. 통증도 심했기 때문에 바로 씨티를 시행을 했고, 여기 사진 보시면 요게 췌장이에요. 그리고 그 꼬랑지에 이렇게 까맣게 물혹처럼 생긴 게 보이시죠? 그래서 췌장에 염증이 생기면서 가성낭종, 그러니까 염증 때문에 물혹이 생긴 그런 상태셨고, 꼬리에 생긴, 췌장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여기에 생기면 여기가 아플 텐데 이분은 여기에 생기면서 좌측 옆구리가 아팠던 췌장염 꼬리 쪽에 염증 소견이었고요. 이런 분들은 대부분 이제 알코올력이 있습니다. 모든 원인이 다 알코올은 아닌데 췌장염의 가장 흔한 원인이 알코올력, 그러니까 음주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이고, 우리가 알코올 중독에서 벗어나기가 조금 어렵잖아요. 중독이 뭐 반복적으로 생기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췌장은 굉장히 두부같이 연한 조직이기 때문에 예후가 점점 나빠집니다. 두 번, 세 번 이제 발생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치료도 잘 안 되고 만성화되는 경향이 있고요. 만성 췌장염은 또 췌장암의 중요한 원인이기 때문에 한번 진단이 되셨으면 꼭 완전 절주나 금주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러면 치료는 금주밖에 없나요?
네.
어떤 치료를 하죠?
어, 치료는 일단은 <laughs> 췌장이라는 게 소화액을 거의 대부분 분비를 하기 때문에 췌장액이 고기를 녹이는 단백질을 분해하는 소화 효소라서 이게 췌장 염증이 생겨서 췌장액이 주변 조직으로 샌다. 우리 내부는 다 단백질이잖아. 그게 다 녹아요. 그래서 복막염이 굉장히 심해질 수 있고 내장의 근육들이 이런 장기들이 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심한 경우는 사망하시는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췌장염이 경미할 때는 괜찮지만 이게 반복적이면 누수가 더 많이 생기기 때문에 복막염이 엄청 심하게 생길 수가 있죠. 이런 경우는 치료가 안 먹으면 돼요. 근데 사람이 안 먹으면 죽잖아. 그래서 입원을 해서 경구로 먹을 수 없기 때문에 주사로 칼로리를 섭취를 시켜서 이게 통증이 사라질 때까지 주사 치료를 계속 하는 거고, 의사도 언제까지 될지 몰라. 그냥 오늘은 어떠셨어요? 안 아프셨어요? 그래서 통증이 많이 좋아지면 미음을 먹여봐요. 먹었더니 또 아파. 그럼 또 금식. 굉장히 이제 원시적인 치료 방법인데 일단 현재는 그게 가장 치료의 가이드라인입니다.
비용도 많이 들겠네요.
수술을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입원비랑 수액 비용만 있기 때문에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만약 입원하면 상태에 따라 다르지만 한 일, 이 주는 입원하는 건가요?
어, 일반적으로 초기가 왔고 다행히 심하지 않으면 일 주 이내에 이제 퇴원을 하시게 되고요. 아주 심한 경우는 퇴원을 몇 달 동안 못 하시는 경우도 봤고요. 뭐 사망하시는 케-, 케이스도 봤었습니다. 이제 대학병원에서 근무를 했을 때.
음, 그렇군요.
네.
혹시 다른 또 사례가 있나요?
음. 자, 또 다음 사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늑막염으로 인한 소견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십육 세 남자분이셨고요. 이분은 가슴이 좀 답답하면서 좌측 옆구리가 아프다고 오셨어요. 이게 참 근육통이랑 비슷해요. 열도 안 나는 경우도 있고, 열이 나면 좀, 아, 이게 늑막염일 수도 있겠다, clue가 있을 수 있는데, 그냥 통증만 있을 때는 사실 의사도 <laughs> 뭔가를 clue를 잡기가 어려워서 그냥 검사를 해보자 해서 이제 우연히 검-, 검사를 했더니 보시면 오른쪽은 정상폐 이렇게 길쭉하게 있죠. 왼쪽에 이 늑막, 여기가 이제 늑막이에요. 폐랑 갈비뼈 사이에 막이 늑막인데 이쪽이 지질지질 이렇게 보이시나요? 그래서 요만큼이 이제 늑막염이 있었던 경우고, 폐렴과 늑막염이 동반되면서 이 늑막에는 신경세포가 많다 보니까 통증이 좀 많이 생기는 편이에요. 그래서 주증상이 오히려 통증, 특징적인 사인이 많지 않아서 검사를 해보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분은 어쩌다가 병원에 오시게 된 거예요?
일 주 이상 그냥 계속 답답하면서 옆구리가 점점 점점 아파지신다고 해서 처음에는 정형외과 진료를 하셨고 진통제를 먹었지만 효과가 별로 없으셔서 와서 검사를 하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늑막염은 대부분 세균성이기 때문에 항생제 치료에 잘 듣는 편이에요. 그래서 일 주 이내로 약을 쓰면 일, 이 주 정도면 치료가 거의 다 대부분 되는데, 늑막염이 굉장히 심하면서 폐에도 좀 많은 염증이 있는 특징이 있을 때는 결핵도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늑막염의 원인은 세균성, 바이러스성, 결핵성, 암성.
그러면 어쩌다가 감염이 되는 거예요?
제일 흔한 원인 중에 하나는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당뇨가 있어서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감기 후에 합병증으로 이 차적으로 세균이 침범하면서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바이러스는 전염성인 거고 세균은 내가 항상 내 몸에서 상재해 있어요. 근데 그게 면역력이 굉장히 떨어진 상태에서 이 상재균이 폐 쪽으로 넘어가면서 염증이 또 생길 수도 있다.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걸로 끝이 아니고 또 한 가지는 대표적인 게 대상포진. 왜 대상포진은 이제 오진이 굉장히 많으냐면 처음부터 수포 발진이 올라오지 않아요. 통증만 생기는 거지. 그래서 저도 사실 처음에는 좀 놓쳤던 경우 꽤 많아요. 왜냐면 옆구리 계속 아파서 씨티를 찍었는데 깨끗하고 아무것도 안 나와. 한 삼, 사일 지났더니 띠처럼 이렇게 수포 발진이 쫙 올라와야지 진단이 되니까 이 대상포진 같은 띠가 쭉 올라오는지를 보셔서 빨리 약물 치료하시면 되거든요. 이게 치료가 늦어질수록 합병증이 생기니까. 요 사진을 보시면 이 옆구리 사진인데, 문제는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해도 걸릴 수 있는데 그런 분들은 수포가 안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원인이 없는데 어, 통증이 있고 씨티는 괜찮다. 그러면 이제 대상포진 약을 시범적으로 사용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대상포진은 내 면역력이 떨어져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적절한 운동은 괜찮지만 너무 과한 운동을 했을 때는 오히려 일시적으로 면역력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악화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고령자, 당뇨 환자들은 심하게 생기는 경우가 있죠.
음. 면역이 떨어졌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면역력이 떨어진다는 게 좀 되게 브로드한 개념이긴 한데 질병이 없는 전제하에서는 잠 못 자는 게 제일 중요해요. 잠을 굉장히 설치고 운동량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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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서 체력이 떨어지고 영양 불균형이 되게 심해서 영양 결핍을 가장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되고, 야식을 먹고 음주를 하시고 이런 것들이 면역력을 저하시키는 행위입니다.
아, 옆구리 통증으로 오시는 환자분들이 되게 많죠.
엄청 많습니다. 네네.
네, 또 옆구리 통증 관련해서 궁금한 거 모아가지고 이 탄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유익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